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로 오 절 전반부 말씀, 그리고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아멘. 이어서 누가복음 이 장 말씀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오늘 예배에 초대해 주신, 초대해 오신 모든 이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음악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 제목이 왕이 오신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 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왕이 되시는, 그래 여러분의 삶의 걱정도 염려도 문제도 다 다스려 주시는 그런 은총과 축복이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연희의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드린 이 해인의 시입니다. 구유 앞에서 하늘에서 땅까지 참으로 먼 길을 걸어내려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엄청난 거리를 사랑으로 좁히러 오셨습니다. 아기 예수시여, 마리아의 몸속에 침묵하는 말씀으로 당신이 잉태되셨을제 인류의 희망과 기다림도 잉태되었습니다. 당신이 마리아의 태중에서 베들레헴으로 먼 길을 가셨을제 순리하는 인류의 긴 여정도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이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숙소를 찾아 헤매실 때 인류도 방을 잃고 서 있었습니다. 추위에 몸 떨면서 울고 싶은 마음으로 서성였습니다. 당신이 비로소 첫 울음을 터뜨리며 가난한 구유에 부요한 사랑으로 누우셨을 때, 인류와 사랑으로 누우셨을 때 인류와 교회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문이 열리고 새 역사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천년이 지나고 또 천년이 지나도록 당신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오셨건만 당신을 외롭게 만든 건 정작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누우실 자리 하나 마련 못한 건 바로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왕으로 오셨지만 왕으로 영접되지 못한 그 모습을 시의 글로 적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구약성경 미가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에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왕이 태어날 것이라고 하는 미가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터무니없는 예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을은 왕이 태어날 만한 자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왕이 태어난다고 하면 왕족이나 또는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야 되는 것 아닙니까? 다 베들레헴이 다윗의 출생지였긴 했지만 지금 베들레헴은 그렇게 기대할 만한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얘기는 이미 고려시대의 이야기. 그러기에 오늘 성경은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보잘것없는 곳에서 왕이 나온다고 하는 말입니다. 바로 이 말씀이 특별합니다. 보잘것없는 마을에서, 보잘것없는 데서, 기대할 수 없는 곳에서 왕이 나온다고 하는 이 말씀. 더욱이 그가 근본이 상고 태초에 있고 영원에 이른다고 하는 말씀. 왕 중에 왕이요 태왕이 태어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늘 인간의 가능한 자리에서 만들어지는 역사가 아니라 인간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광야는 사람이 살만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빠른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는 광야길이 그 민족을 살렸던 하나님의 일들처럼 우리의 계산하고 끝자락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되지 않은 그 자리에서 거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무언가 기대하며 기도하는 이들이 있는가요? 무언가 기대하며 기도하는 이들이 있는가요? 기대하며 기도하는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계산되어진 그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자리에서, 아니 아니라고 여겼던 바로 그 자리에서, 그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늘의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될 것은 그가 오시는 왕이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오 절 마지막 절에 봅시다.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니. 그가 땅끝까지 미치리니. 따라서 합시다. 이 사람은 평강의 왕이라. 오시는 왕이 평강의 왕이라고 말합니다. 한 지혜자에게 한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자네가 정말 원하는 것이 뭐요? 순서대로 말아보게. 청년 일사초로 대답했습니다. 첫째는 건강이요, 둘째는 사랑이요, 셋째는 재물이요, 넷째는 아름다움이요, 다섯째는 재능이요, 그 다음에는 권력이요, 그 다음에는 명예요. 그 말을 들은 지혜자가 이렇게 충고했습니다. 친구요, 그 모든 것이 다 내게, 자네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마음의 평화가 없으면 그것 모든 것들이 다 아무것도 아니라네. 내 마음에 평화가 없다면 재난, 재물도 건강도 마, 저 아름다움도 재능도 권력도 명예도 아무것도 아니라니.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바로 그 평화를 주시려고. 그 평화를 주시려고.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 베들레헴 마구간에 그가 탄생하셨을 때 목자들에게 나타나 천군 천사들이 노래했던 말씀을 기억하는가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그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그 평화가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왕이 온다고 평화가 되는 건 아닙니다. 왕이 왔기 때문에 굶주려야 되고, 왕이 왔기 때문에 고단해야 되고, 왕이 왔기 때문에 피를 흘려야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저는 이집트에 갔다가 피라밋에 들었습니다. 피라밋이 왕의 무덤이라고 하죠. 죽은 왕의 시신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땀을 흘렸을까 생각하니까 피라밋이 그냥 아름답게 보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 언저리 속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피를 흘리고 땀을 흘리고 죽음을, 생명을 내던졌을까. 왕이 온다고 평화가 아닙니다. 왕이 온다고 평화가 아니에요. 왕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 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을 주는 게 왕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평화를 주시겠다. 평화를 주시겠다.
신학자 찰스 브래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의 마음의 평안함을 빼었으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의 마음의 평안을 빼었으면 세상에 어떤 것이라도 그 평안을 줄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그 평화를 주시면 세상에 어떤 것도 그 평화를 빼앗아갈 수가 없다. 오늘 왕이 오심을 기뻐하며 노래하는 날, 이 평화가 연희의 교회 속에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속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속에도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가 진정 왕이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오늘 성경 복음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복음서 누가복음을 통해 전해지는 이야기 속에 칠 절, 첫 아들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왕으로 오셨지만 왕을 맞을 자리가 없어서 있을 여관이 없어서 구유에 누이셨다는 누가의 복음입니다. 구유에 누였다고 하는 이야기. 성탄절을 통하여 구유를 생각할 때마다 무엇이 주어지는 묵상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으로 오신 계절, 구유에 오신 주님, 구유에 오신 주님이라면 오시지 못할 자리가 어디에 있을까? 구유에 오신 주님이라면 오시지 못할 자리가 어디에 있을까? 주님이 이 땅에 오셔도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그런 분이 계시나요? 바로 그 자리에도 주님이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유에 오신 주님 오시지 못할 자리가 어디 있어요? 사실 예수님의 삶은 시작할 때만 구유의 삶이 아니에요. 그의 평생이 구유의 삶이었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으되 나는 머리 둘 곳도 없다. 광야가 그의 삶이고 빈들이 그의 집이었고 동굴이요 파도치는 선상이 그가 누울 곳이었어요. 구유는 그날로 끝난 것이 아니라 평생의 구유. 그가 진정 왕이신 것은 평생 구유의 삶을 살았기에, 그가 자리가 펴졌다고 왕궁으로 가지 아니하고 인기를 얻었다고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자리에서 경배받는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그가 어떤 삶의 환경에 있어도 늘 구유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가 정말 진정 왕이시로구나. 자기를 부인하며 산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기에 평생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가는 삶.
천사들이 노래했던 말을 기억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섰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 내일이 아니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섰으니 너희를 향한 구주라고 했습니다. 너희를 향한 구주, 나를 향한 구주. 나를 향한 구주라는 말씀은 나에게 엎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이죠. 엎드려 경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천사들의 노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제는 우리가 노래할 차례입니다. 천사들의 노래는 시작이 됐어요. 이제는 우리가 노래할 차례. 노래할 이들을 위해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